시작.
Nice nice.
They just came in and
Nice nice.
어 좋아 석현 좋아.
Nice.
아 여기 Nice.
1분 남았습니다. 1분. 시간 1분. 스코어 0대0.
오이.
1대0. 장택 1. 시작.
아 좋아요. Try 이미 하고 있는데. Nice. 그렇죠. Nice. 그렇지.
아이. 오.
Nice.
5대 1. 10초.
장택이 좋다. 어이.
5초, 5초 남았다. 5초. 2, 1.
오! 오! 잠깐만요. 어떻게 된 거예요?
와,
근데 지금
오, nice.
Nice 아까.
오! 오, 뭐야? 오.
오! 끝! 끝! 2, 1! 시간이랑 스코어 제가 체크할게요. 아이! 그렇지! Nice try! Nice! Nice try!
10초 남았습니다. 10초. 5초.
2, 1, 시작.
안 들어왔어. 난 안 했지, 그치? 근데 왜 갑자기 형님이라고 했지?
아, 그 옆에 있는 거.
아, 형님이랑.
내 형이랑 축구랑 하나.
아, 맞아. 아, 오케이. 나이스! 좋아! 장택, 자신있게! 아까 그 지금 올라왔어, 어느 정도 무빙이. 자신있게! 신중하게, 신중하게.
1대0.
괜찮아. 잔잔바리로. 그렇지, 그렇지. 무빙! 안정성 다진다. Nice, nice, nice. 늘었어. 제가 흡수가 빨라. 장택이가. 그렇지, 장택 좋아. 오, 영준파나. 오! 우리 최연수 팀원이.
시작.
장태기가 하나 저거 이기는 거 이기고 있잖아, 기온이.
맞아. 서로 좋아. 무빙 하나 치고. 아이.
하나 나올 것 같아.
그렇지, 뭐 잘하면 나올 것 같은데. 근데 약간 한 끝이 부족해 지금 서로.
오! 오! 오!
3, 2, 1.
1대 0.
아.
오!
2, 1.
오! 세견 자신감 있게, 자신감 있게 잘하고 있어 지금.
5! 끝! 2. 시간. 아이. 아이. 오! 끝. 3, 2, 1.
화이팅!
오! Nice.
맞아, 네.
오케이.
그렇지.
Nice, nice. 노골. 30초.
골.
10초.
그렇지. 어?
오! 끝! 끝! 끝!
빠라!
끝!